예, 안녕하세요. 유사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전략적 가치투자, 네, 이 책인데요. 지금 절판되어서 구하기 힘들고 나름 이런 가치투자자들 사이에서도 나름 평가가 좋은 그런 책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그래서 리뷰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책은 일단 제가 나름 인상 깊게 봤거나 아니면 좀 재미있게 흥미롭게 읽었던 부분을 이렇게 나름 정리를 했고 소개해 드릴 건데요. 제가 소개하는 것뿐만 아니라 책에는 꽤 다양한 내용이 있어서 자세한 내용이나 좀 더 추가적으로 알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 책을 한번 일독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일단 전략적 가치 투자에서 제가 읽으면서 조금 느꼈던 거는 아무래도 이 책은 추세를 좀 중요시하는 그런 책이었고요. 그런 투자를 많이 소개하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투자 그런 판단하는 방법은 이제 간단하게 60일 이동평균선, 그러니까 세 달 정도 그런 이동평균선의 흐름을 봐서 아래가 나오면 이제 전량 매도를 하고 60일 이동평균선에 이제 위로 되면 이제 매수를 해라. 약간 이런 식으로 예를 들면서 이렇게 소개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추세를 파악하면서 그렇게 투자를 하는 게 중요하다. 약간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서도 이제 추세를 이용해서 선물을 이제 추가적으로 하면서 하는 게 위험 분산이나 위험을 좀 회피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투자를 할 때 만약에 주식을 샀을 때는 이제 추세를 보고 만약에 추세가 무너졌으면은 만약에 전량 매도를 해야 되는데 전량 매도하기가 힘들다 그러면 이제 추세가 이제 하락이면은 이제 보유를 하되 이제 선물에서 이제 매도 포지션을 잡으라, 이렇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예를 드는데 아무래도 일리는 있지만 그래도 개인 투자자가 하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두 번째로 조금 흥미로웠던 거는 이제 종목 개개인이 하는 그런 종목 선정이나 개별 그런 기업들 그런 분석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는 투자하는 그런 방식, 투자 보유 방식 이런 거를 중요하게 설명하더라고요. 그래서 말하는 게 위험 관리라든지 분산 투자, 비율, 비중, 아니면 포트폴리오 이런 거를 설명하는데 밑에 보이시는 이거 다양한 투자 이렇게 투자자들을 예를 들면서 매입 보유법 투자를 하는 투자자, 정률 투자법을 하는 투자자 이렇게 예시를 보여주면서 이게 10년간 대충 이제 2006년까지 1996년부터 2006년까지 이제 투자를 한 거를 이제 보여주는데 10년간 이제 과거 시나리오를 이제 보여주죠. 이 개개인들 투자자들의. 그런데 제일 높은 거는 이제 맨 뒤에 나오는 이제 추세 점증 평가 전환 적립식 <laughs> 요 긴 이 투자법이 제일 이제 수익률이 좋았는데, 제가 봤을 때 좀 적용하기 쉽고 나름 소개하기 좋겠다고 생각되는 게, 제 개인적으로도 이제 활용하기 좋겠다고 느껴지는 게 이제 밑줄 친 정액 매수 적립식이랑 점증평가 적립식 이 투자법, 이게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제일 흥미로웠던 점은 아무래도 이 부분인 것 같아요. 이 5년 후 내재 가치, 이거를 판단하는 그런 공식이라나 방법을 알려주는데, 저자가 사실 내재 가치를 판단하는, 그것도 미래의 내재 가치를 판단하는 그런 방법이랄까, 이런 거는 그렇게 쉽게 구하기가 사실 어려운데, 이 책에서는 굉장히 쉽게 이렇게 알려주고 있어요. BPS에서 지난 5년간 EPS 합계 이거를 보고, 그 다음에 BPS에서 주당 영업활동 현금 흐름 이거를 평균 낸 그런 주당 영업활동 현금 흐름을 이제 더해서 이 둘 중에 더 낮은 거, 보수적으로 더 낮은 이제 비중을 더 낮은 이제 가격이 나오는 것이 5년 후 내재 가치다. 상당히 좀 보수적인 방법이죠. 만약에 뭐 한창 성장 중인 기업에서는. 그런데 일단 뭐 여튼 제가 이걸 보고 SK 하이닉스를 제가 살펴봤거든요. SK 하이닉스 지금 제가 살펴봤는데 지금 현재 75,000원, 74,000원인데 여튼 <laughs> 5년 후 내재 가치를 살펴봤는데 12만 3,000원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지금 오늘 보니까 74,000원 정도, 3,000 얼마였는데, 예, 대충 74,000원 정도 나오는데, 여기서 5년 후가 만약에 12만 3,000원이 나온다면 약 5년 동안 70%의 수익, 대충 복리로 치면 10% 좀 넘는 그런 수익이 나오는데, 일단 제가 계산하는 과정도 간단하게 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계산을 했는데요. 그래서 맨 처음에 말했던 주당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여기 뭐 네이버에서 나오는 그냥 재무제표, 연결 재무제표 봐서 다 더하니까 이제 얼마야, 몇 억이야? <laughs> 57조 1301억 이렇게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나오고, 여기서 SK 하이닉스의 상장 주식수인 이거를 나눴더니 이제 14만 9천원 이 정도가 나왔고요. 5년간 EPS 합계 같은 경우도 이제 5년간 다 더해서, 그리고 BPS 5년간 다 더하니까 52,495가 나왔고, 이제 BPS인 7만을 또 더하니까 이제 12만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12만 3천원 정도. 그래서 이 중에 이 중에서 제일 낮았던 이거를 이제 보수적으로 5년 후 내재 가치 이렇게 판단하실 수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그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평균을 이렇게 구해서 이걸 5년 후 내재 가치로 봐도 되고, 근데 사실 SK 같은 경우는 뭐 여기 재무제표에서도 나오고 뭐 다들 알겠지만 이제 반도체가 엄청나게 이제 그런 고부가 가치이기도 하고 굉장히 매출도 늘고 이제 영업이익도 상당히 많이 늘어서 사실 굉장히 이거는 보수적인 관점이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 사실 비교를 하면은 이제 작년에 보면은 영업활동 흐름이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를 과거랑 비교해서 더해가지고 한다고 이렇게 판단을 하면은 이제 거의 반토막이 나도 이제 그러니까 만약에 앞으로 5년 동안 지금 영업활동 흐름에서 얻는 그런 이익이 거의 반토막이 나도 내재 가치는 이것보다 높을 거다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굉장히 보수적인 그런 평가임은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성장하고 있는, 특히 성장하고 있는 이런 SK 하이닉스 같이 과거에 비해 급성장했던 기업을 대상으로 한다면 상당히 보수적인 그런 방법이고, 뭐 가치주나 약간 자산주라고 해야 하나, 그런 좀 꾸준하게 뭐 성장은 없지만 꾸준하게 뭐 이익을 내고 있는 그런 주식이나 그런 기업에게는 나름 괜찮은 뭐 분석 방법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아무래도 SK 하이닉스처럼 하는 기업에게는 좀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도 <laughs> 5년 후에 14만원, 15만원 만약에 달성된다면 굉장히 지금 주가에 비해서 높은 수익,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7년, 5년에 70% 수익이면은 절대 나쁜 수치가 아니니까 이렇게 보수적으로 봐도 SK 하이닉스가 뭐 나름 <laughs> 저평가가 됐다는 걸 알 수 있네요. 네, 하여튼 뭐 이런 것도 좀 재밌게 봤고, 그 다음으로는 의문점, 책을 보면서 좀 느꼈던 게, 이게 시뮬레이션을 10년 동안 돌리는데 1996년부터 2006년까지 시뮬레이션을 돌리는데 이 1996년에서 2006년까지 10년과 앞으로 이제 2019년, 올해부터 이제 10년, 앞으로 미래 10년이 2029년이 만약 과연 동일할까? 이게 굉장히 의문이란 거죠. 그러니까 뭐 앞에서 말했던 이런 다양한 투자 방법들을 10년 동안 하면서 이렇게 알려주긴 했는데, 사실 이때 경제 상황과 지금 경제 상황도 굉장히 다르고 뭐 국제 정세도 굉장히 다르니까 이거를 그대로 보기에는 어려움이 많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그런 추세를 따르는 투자법이나 그런 방법을 굉장히 중요시 여겼는데, 사실 추세 판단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특히 초보 투자자들도 그렇고, 사실 뭐 개인 투자자라고 제가 적긴 했지만 기업 투자자들이나 뭐 전문 투자자들이 하는 그런 판단들도 빗나갈 때가 엄청 많잖아요. 빗나갈 때가. 그러니까 이런 추세 판단을 하기가 무척이나 어렵다. 어떻게 보면 거의 예측, 뭐 예언에 가깝게 볼 수도 있거든요. 추세 판단을 하기는. 그리고 추세가 이렇게 안 나오는 박스권 이런 상황의 시장 상황이면은 추세 판단을 해서 만약에 하는 게 오히려 뭐랄까 안 나오는 부분 박스권이면 이제 잦은 매매로 인해서 오히려 수수료만 쓰게 만들고 거래 비용만 늘게 만들고 오히려 익절보다는 손절을 많이 하게 되면서 오히려 손해가 되지 않을까, 요런 좀 의문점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아까 말했던 이 두 가지랑 또 이제 뒤에 보면 이제 포트폴리오 방식도 나와서 그것도 좀 소개할 만한 좀 재밌는 내용이 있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면 이제 정액 매수 적립식이라고 있는데 어떤 거냐면 거기서 시나리오를 1990, <laughs> 계속 2000이라고 1996년 1월부터 2006년 1월까지 시뮬레이션을 10년 동안 과거 데이터로 해서 돌렸는데 매달 말일에 주가 상관없이 200만원 주식을 매수해서 보유 현금이 만약에 떨어지면 이제 매수를 중지한다. 이렇게 10년 동안 계속 돌립니다. 이렇게 계속 주식 투자를 하면은 이제 10년 동안에 2억에서 5억 1,725만 원 정도가 이제 나오는 건데, 그래서 수익이 10년 동안 2억으로 3억 1,725만 원, 대략 158% 정도 수익이 났고, 연복리로 치면 9.97%, 약 10%. 사실 높은 수치입니다. 상당히 연복리 10%면은. 네. 개인 투자자가 만약에 연복리 10%면은 저도 사실 10%, 11% 목표로 하고 있어서 상당히 좋은 수익률인데, 최대 손실이 조금 인상 깊었어요. 97년에는 이제 IMF도 있었는데 아무래도 IMF 때 이제 매수를 200만원씩 이제 2억에 비해서 이제 소액만 이제 점차 점차 늘려다 보니까 최대 손실이 굉장히 낮았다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네요. 4% 정도, 900만원만 손실을 받고, 다음 거로는 이제 점증평가 적립식이라고, 이것도 적립식인데 이거는 이제 주식 평가액을 300만원으로 이제, 그러니까 300만원이 증가하도록 이제 산정을 한 거죠, 매달. 그러니까 만약에 이 주식 평가액이 만약에 떨어진다, 폭락을 해서 떨어지게 됐다. 300만원 전달에 300만원을 했으면 이제 원래 300만원 유지가 돼야 되는데 폭락을 해서 100만원이 됐다. 그러면 이제 다음 달에는 평가액을 600만원을 맞춰야 되니까 500만원을 이제 투자를 하게 되는 거죠. 약간 반대로 이제 300만원이 돼야 되는데 이게 늘어나서 500만원이 됐다. 그러면 이제 300만원씩 늘어나야 되니까 100만원만, 600만원 맞추려면 이제 100만원만 투자한다는 식으로, 그러니까 많이 오르면은 조금 투자하고 많이 폭락하면은 많이 투자하고 약간 이런 식이죠. 이것도 똑같이 보유 현금 2억이 떨어지면은 매수 중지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10년 동안 했던 게 2억에서 5억 9,953만 3천원 약 이 정도 나왔고, 수익 같은 경우도 3억 9,953만 3천원, 그래서 199%, 연복리 약 11% 정도 했는데 이거는 최대 손실이 꽤 높았죠. 3,400만원에서 약 17% 정도 이렇게 손해가 났는데, 저 같은 경우도 아무래도 이제 저도 주식 나름 이제 이 경험하는 주식 경험을 이제 공유하려고 채널을 통해서 하는데, 아무래도 저 같은 경우는 뭐 주식을 하는 그런 시드머니나 그런 게 없으니까 조금 저도 적립식으로 좀 생각을 해서 그런지, 사실 근데 적립식 말고도 아니어도 다른 투자법에 비해서 상당히 좀 안정적이고 좋은 것 같아서, 그래도 아무래도 좀 한계라고 해야 되나? 할 거는 좀 조심할 점은, 적립식은 아무래도 이제 결국에는 오른다. 지금은 떨어지고 뭐 나중에 좀 떨어져도 <laughs> 결국에는 오른다는 이런 뭐랄까 마인드가 있기 때문에, 뭐 장기 투자자들은 다 그렇겠지만, 그래서 결국에 올라야지 좀 주식시장이 한 번쯤은 이제 오르는 그런 시기가 있어야지 돈을 버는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랄까 all weather라고 표현하나요? 모든 시장에서 돈을 벌 수 있는 건 아니고, 장기 투자를 할 때 그중 한 번은 무조건 이제 상향할 수 있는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수확의 시기가 한번 와야지 <laughs> 한다는 점에서는 뭐 조금 한계가 있긴 하지만, 사실 어떤 투자도 다 비슷한 맥락이라고 생각은 합니다. 뭐 하여튼 그래서 다음 거는 이제 이 적립식에다가 약간 포트폴리오를 이제 조금 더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건데, 여기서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이 들어가는데, 동일 비중으로 포트폴리오를 짜고 여기서 정률투자법 해서 전 자산 중에 50%만 주식 투자에 하고 50%는 이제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50% 평가했는데 만약에 폭락해서 주식이 전 자산 중에 이제 30%로 떨어졌다. 그러면 주식에 또 20% 하고 20%를 더 투자하고, 이 50% 있던 게 만약에 70%로 늘어났다. 그러면 이제 주식 이제 오른 거를 정리해서 다시 팔아가지고 50%를 유지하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중요한 게 이제 우량주, 부도날 가능성이 없는 기업에 투자하는 게 좀 중요하고, 그리고 재밌는 점이 동일하게 비중을 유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당시 예로 들었던 게 시가총액 10위에 있던 삼성전자, 포스코 이런 기업들을 10%씩, 삼성전자도 10%, 포스코도 10%, SKT도 10%, 뭐 한전, 한국전력 투자, 한국전력 얘도 10% 이렇게 해서 다 10%만 맞췄는데 굉장히 수익, 네, 좋죠. 2억에서 10억까지 늘어나고 수익도, 예, 지금까지 그래서 동일 비중 포트폴리오와 정률 투자법 뭐 아주 간단하면서 동일 비중 다 10%씩 하니까, 그리고 주식도 50%만 유지한다. 굉장히 단순하면서도 나름 수익도 좋은, 굉장히 좋은 그런 거를 소개해줬어요, 책에서. 그래서 소개해드리고 있는 거고, 소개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중에서도 제일 좀 뭐랄까 제일 그럴듯했다고 해야 되나, 제일 좀 추천하고 싶었던 내용이 요거였습니다. 가치 가중 포트폴리오랑 정률투자법. 이 정률투자법 부분에서는 이제 똑같이 50% 유지하는 거는 똑같고, 차이가 있다면은 그 시가총액 12 그 부분도 똑같습니다. 여기 당시 시가총액 10위였던 요 삼성전자, 포스코, SKT 이것도 다 똑같이 하는데, 다른 점은 이제 실적 발표 때마다 이제 내재 가치를 계산하고, 뭐 내재 가치 같은 경우는 많죠. 뭐 맨 처음 아까 뭐 여기서 말했던 요거 5년 후 내재 가치 뭐 이런 것도 있을 거고, 아니면은 뭐 보시는 뭐 다른 뭐랄까 수치나 뭐 그런 게 지표가 있다면 뭐 PBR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EBITDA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다양하죠. 보는 거 뭐 현금 흐름표도 있고, 뭐 다양하게 그렇게 내재 가치를 계산해서 매월 종목 비중을 이제 조정을 합니다. 그래서 포스코에서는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서 96년에는 시작할 때 19% 했다. 그런데 2006년까지는 고정. 이거는 19% 할만하다. 그러면 19% 계속 고정시키고, 신세계는 이제 19년 1월에는 12% 했다가 이제 점점 이제 비중을 줄여서 5%로 줄일 수도 있는 거고, 삼성물산은 이제 반대로 이제 이 기업이 이제 성장성이 좀 떨어진다. 5%로 갔는데 점차 점차 기업 이런 이익이 개선되고 뭐 그런 게 보여서 이제 비중을 점차 늘릴 수도 있는 거고, 약간 이런 식으로 매 이런 실적 발표나 그럴 때마다 내재 가치를 구하고 이제 비중을 조정하는 거죠. 나름 조금 내재 가치를 이제 계산할 수 있고, 뭐랄까 경제나 그런 쪽에 관심 있는 투자자라면은 충분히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요즘에는 또 인터넷에서 다 나오니까 뭐 회계라든지 연결 재무표라든지. 그래서 이런 방법도 또 좋게 평가했던 이유가 수익도 굉장히 높았어요. <laughs> 연복리가 22%나 되고 10억에서 15억 만들었고, 2억에서 15억 만들었고 10년 만에 수익도 13억 3,500만 원. 최대 손실도 사실 높지 않죠. 20% 안 되니까 최대 손실도 좀 감내할 만한 그런 손실이었다고 판단되고, 물론 이거는 2006년까지, 그러니까 1996년부터 2006년까지 결과고, 뭐 앞으로 10년 동안 이게 통할 거다. 뭐 지금 시가총액 10위짜리로 10위 있는 것들로 해서 하면 통한다. 약간 이렇게 맹목적으로 하는 건 사실 문제가 있지만 그래도 나름 좀 참고할 만한 그런 뭐 과거 데이터고 뭐 투자 그런 방식이 아닌가. 그래서 제가 이거 네 가지를 보고 조금, 그리고 평소에 했던 투자 방법이랄까 그런 거를 네, 좀 이거랑 이걸 봤었던 네 가지를 좀 접목시켜서 제가 한번 짜봤어요. 제가 앞으로 주식 유튜브 채널을 하면서 어떤 식으로 좀 저의 투자 그런 경험을 공유할까, 투자 저의 전략을 어떻게 짜면 좋을까, 이렇게 고민을 해봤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정액 매수 적립식에다가 가치 가중 포트폴리오를 이제 넣어서 그 부분은 안 정했어요. 보유 현금의 몇 프로, 비중 몇 프로를 뭐 한다기보다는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유하는 이제 현금 자체가 워낙 적다 보니까 아무래도 비중을 조절하는 게 좀 의미가 없다고 생각이 돼서, 사회 초년생이고 하니까, 그래서 저는 그냥 매달 주가에 상관없이 125만원 뭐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좀 조정할 수도 있어요. 실제로 시작한다면. 그래서 대충 매달 125만원씩 주식을 매수하고, 제가 정했던 시가총액 10위 안에는 아니고 제가 판단을 해서 코스피에서도 좀 볼 거고 코스닥에서도 볼 거고 할 건데, 약간 이런 생각이 있어요. 코스피에서 50%, 코스닥에서 50% 정도, 아니면 조금 코스피에서 한 60%, 코스닥에서 한 40% 정도, 이 정도 비중을 좀 분산할 생각은 조금 있습니다. 좀 그건 정해서 약간 그거는 그때 가서 생각하고, 여기서 정하기로 한 거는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비슷하게 매실적 발표마다 내재가치 재계산해서 비중을 이제 조정할 건데, 대충 투자할 종목이나 기업 그런 개별 종목을 한 10개, 많아도 10개, 많으면 10개고 조금 더 많다 하면은 한 12개까지는 늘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너무 많게 하는 것보다는 만약에 조금 더 좋은 게 나왔다 그러면은 조금 안 좋아 보이는 걸 정리하는 식으로 해서 한 많아도 10개, 12개 안에서 종목 선정해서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10년 동안 사실 유튜브 채널 운영할 수 있긴 한데, 그러면은 너무 장기 프로젝트니까 대충 한 1년, 2년 정도 진행해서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 수익이 얼마고 최대 손실은 몇 프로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공개하고 이렇게 경험 같은 걸 좀 공유하면서 좀 재밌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앞으로 이런 식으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할 생각입니다. 이런 식의 프로젝트를 운영해서. 그래서 대충 이제 아직 첫 월급은 받았는데 사실 100% 다 받진 못했고 지금 1월 달에 취업을 해서, 그래서 제대로 된 월급 받으려면 이제 3월 월급날에 이제 제대로 된 첫 월급을 이제 받는데, 그때부터 이제 3월부터 좀 본격적으로 이 투자 뭐라고 주목 프로젝트라고 하죠. 그 주목 주식으로 목돈 모으기 프로젝트를 좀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서 좀 더 자세한 내용, 이 책에 대해서 자세한 내용을 한번 읽어보시고, 제 유튜브 채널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투자하는 종목들도 대충 제가 어떤 식으로 판단해서 투자를 했고 약간 이런 것도 올리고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또 사실 이게 2주에 한 번씩 책 리뷰, 주식책 리뷰 하기로 했는데 이번에 좀 늦은 감이 있어서 다음 주 안에, 이번에는 좀 늦어서 이제 이번 <laughs> 주에는 좀 늦어서 다음부터는 좀 늦지 않게 정말 늦어도 2주에 한 번씩은 꼭 올릴 수 있도록 하고, 주식뿐만 아니라 다른 얘기도 좀 하려고 하는데 은근히 이 동영상 편집하는 게 조금 귀찮다고 해야 되나, 오래 걸려서 시간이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요. 그래서 앞으로 그래도 열심히 유튜브 채널 운영해 보겠습니다.